십이육 사건의 도화선이 되어 유신독재 철폐를 이뤄낸 부마민주항쟁. 부산대학교에서 항쟁의 발자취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자연과학관과 이곳 박물관 앞에는 부마민주항쟁 사십 주년 기념표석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면 표지석에서 일공일육 숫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표지석은 항쟁 사십 주년을 맞이해 부마민주항쟁을 기억하고자 설치되었습니다. 당시 항쟁이 거대한 불꽃을 이루게 된 곳, 과거 도서관이었던 이곳 건설관입니다. 건설관 앞에는 유신철폐, 독재타도라고 당시 외쳤던 구호와 함께 민주주의의 신새벽을 이끌어낸 발원지 표지석이 위치해 있습니다. 건설관 옆에는 일공일육 기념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당시 대학극장을 리모델링하여 부마민주항쟁의 정신을 기념하고 계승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으며 내부에는 당시 선언문과 사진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벽벌 도서관의 뜰에는 부마민주항쟁을 기념하여 건립된 최초의 기념시설이 있습니다. 부마민주항쟁 구 주기를 기념하여 대동제 수익금과 조성기금으로 미술대 학생들이 제작한 조형물, 석조 받침대 위 청동으로 타오르는 횃불을 표현했습니다. 조형물의 전면부에는 시월에 서서의 일부 가사가 적혀져 있습니다. 후면부에도 당시 부마항쟁을 기리기 위한 글귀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횃불 조형물 옆에는 부산대학 열사들의 추모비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 중에는 부마민주항쟁과 관련된 신용길 선생님의 표석도 위치해 있었습니다.
학생들과 주민들에게 터를 내어주는 부산대학교 운동장 넉넉한 터. 부마민주항쟁 당시 학생들은 넉넉한 터에 모여 유신철폐, 독재 타도를 외쳤습니다. 민주주의를 열망하던 학생들은 항쟁의 불꽃을 학교를 넘어 사회로까지 퍼뜨렸습니다. 이곳 구정문을 통해 시위대의 일부 학생들은 시청이 있던 남포로 향합니다. 페퍼포그 차량을 앞세운 경찰을 피해 시위대의 다른 일부는 당시 사대부고 건물이었던 제팔 공학관 담장을 통해 남포로 향했습니다. 부산대학교에서 시작된 시위는 학생들이 모여 이천여 명이 되었고 시내로 나간 시위대는 시민들의 합세로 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학생들의 항쟁은 그렇게 민중항쟁으로 거듭났습니다.